이번 시간에 배워볼 패턴은요, 제가 정말 알려드리고 싶었던 패턴이에요. 너 뭐뭐해 보여. 아, 너 오늘 멋져 보이는데? 너 오늘 피곤해 보여. 이렇게 얘기를 할 때요. You look 뒤에 형용사, 이 패턴을 사용해서 native들은 얘기하거든요. 그런데 보통 look라고 하면 보다라는 뜻만 생각하시지 보이다일 거라고는 생각을 잘 못하시더라고요. 하지만 look 뒤에 형용사가 오면 어때 보인다라는 뜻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야, 너 창백해 보여. 창백한, 영어로는 pale, pale 사용해 볼게요. You look pale. 방금 전에는 너 뭐뭐해 보여 라는 패턴을 배웠다면 이번엔 거기 한 단어를 추가해서 너 왜 그렇게 뭐뭐해 보여? 이렇게 이유까지 물어봐 볼게요. 평소에는 항상 밝던 친구가 좀 다운돼 보일 때, 야, 너 왜 이렇게 우울해 보여? Why do you look so down? 다시 한번. Why do you look so down? 한 번 더 해볼게요. 그렇죠. 이번엔 반대로 친구가 되게 신나 보일 때, 야, 너 왜 이렇게 신났어? 뭐 좋은 일 있어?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? Why do you look so excited? 다시 한번. Perfect. 여러분, 이 뒷부분에 있는 패턴 바로 확인하기, 이 주어진 우리말 힌트 이용해서 꼭 영어로 복습해 주시고요. 다음 패턴에서 만나요.
패턴 바로 확인하기.
You look.
너 창백해 보여.
You look pale. You look pale.
너 멋져 보인다.
You look gorgeous. You look gorgeous.
너 그 원피스 잘 어울린다.
You look good in that dress. You look good in that dress. Why do you look so?
너 왜 그렇게 우울해 보여?
Why do you look so down? Why do you look so down?
너 왜 그렇게 신나 보여?
Why do you look so excited? Why do you look so excited?
너 왜 그렇게 피곤해 보여?
Why do you look so tired? Why do you look so tired?